네 번째 세트 경기입니다. 노란색 임홍규 선수예요. 일곱 시 임홍규 선수, 빨간색 다섯 시 김명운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일로 김명운 선수 앞서나가고 있는데요. 미소를 지으면서 시작하고 있어요. 김명운 선수 overlord 진행방향 왼쪽으로 가고 있고 임홍규 선수는 위쪽으로 올려보내고 있습니다. 김명운 선수가 승리 따내면서 이 연승 달리면서 일 경기 패배를 갚아주고 있는 상황. 자, 과연 임홍규 선수가 힘든 상황에서 이번 세트 승리 따낼 수 있을지.
먼저 주도권을 갖고 아, 좀 휘두를 수 있는 그런 빌드를 꺼내보는 것이 어떤가도 싶습니다. 뭐 일 세트를 잡아내고 연달아 두 번 패배를 하면서 이 세 경기 다, 그러니까 다 아, 주도권을 내준 상태에서의 그런 운영들이었었던 것이거든요. 뭐 빌드상 어쩔 수 없었던 그 상황도 있긴 했습니다만, 그러니까 임홍규 선수가 또 다른 그런 무비, 이 장기전에 능하다 였던 건데 좀 초중반에도 꽤 괜찮은 그런 실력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또 여기까지 온 것 아니겠습니까?
네. spawning pool 올리고 있습니다. 서로.
그래서 서로 구드론.
네. 자, 빠른 spawning pool을 선택한 양 선수고요. 이번 경기 어떻게 풀어나갈지. 이후에 가스까지.
부유하고 부유하고 애매한 빌드를 선택하기에는 심리적인 압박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김명운 선수도 상대가 이쯤 되면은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었기 때문에 역시 이제 두 선수 모두 다 구드론을 지금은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네. spawning pool 올리고 있고 먼저 보면서 맞춰나갈 수 있는 쪽은 김명운 선수거든요. 좀 서치운이 좀 좋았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또 동일한 빌드를 아, 눈으로 확인을 했을 땐 상대방보다 드론 하나 둘 정도 아, 더 앞세 아, 좀 앞선 상태로 아, 좀 수비적인 플레이를 하게 된다면은 또 자체적으로 자원적인 그런 이득을 또 볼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여기서 지금 완성이 좀 됐고 larva에서 생산 들어가고 있어요.
네.
서로 구드론이다 보니까 여기서 또 overlord를 만나게 되면 overlord만 봐도 상대 빌드를 알 수가 있죠.
음. 어. 여기서 맞닥뜨린 상황.
네, 임홍규는 발업을 우선적으로 눌렀고 김명운 선수는 그냥 lair를 먼저 확보를 하는데 자원을 썼습니다.
네. 네.
게다가 서치까지 먼저 지금은 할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초반에 자원 활용도적인 측면에서 김명운이 앞설 수 있어요.
네.
저글링에 뚫리지 않는다면은.
그렇죠. 어쩌면 그 기존에는 거의 구드론 시작 시에는 선lair를 대부분 눌렀다면 지금은 임홍규 선수는 또 상대방의 overlord를 또 의식하기도 했고 일단 바로 눌렀는데, 그러니까 비슷한 빌드에서는 적당히 상대방 숫자만 맞춰주면서 수비적으로 가면 유리해지니까요.
네. 네.
네.
자, 안쪽까지 들어가는데요.
어쨌든 발업을 누른 측면에서 파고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이어서 자, 일단은 위까지는 올라왔습니다.
네. 어, 여기 두 개 더.
바깥쪽에 빠져나가 있었던 두 기죠.
네.
주변에 계속 돌면서 이제 발업까지
네, 상대의 의도를 알았기 때문에 주, 뭔가 예, 본진 뒤쪽으로 돌아갈 만한 저글링 두기 돌린다는 것 자체가 자신에게 패착이 될 수도 있거든요.
기다리고 있어요. 네, 자 발업 됐습니다.
네,
발업 타이밍에 creep colony 이제 완성됐고, 자 싸움을 통해서 이득 보나고 두기 돌아서 완성되기 전에 자 이 병력 끊어먹고, 자 그래도 저글링 수비 저글링이 있었어요.
네. 드론까지 동원해가면서 한 번 sunken 완성되는 시간까지는 너무 잘 벌었죠.
네, spire tech 바로 올리고 있습니다. 이 발업의 자원을 투자한 임홍규 선수거든요.
발업의 자원을 쓴 것만으로도 손해가 될 수 있는 아, 그 상황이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저글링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 계속 보내고 있거든요.
네. 성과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사실 애초에 생산됐었던 저글링 두 기가 바깥쪽으로 안 빠져나가 있었으면 입구조차 사실 돌파하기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저글링 두 기가 부족한 타이밍에 우선적으로 올라와서 sunken까지는 강요를 했는데 저글링을 더 뽑았고요.
네, sunken 하나가 지금 완성되어 있는 상황. 여기서 버티기만 하면 테크 상황에서 유리한 김명운 선수고요. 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여기서 몇 개라도 끊어내는 움직임 나오나요?
드론을 잡아야 이게 다 되는 건데 각이 안 나옵니다.
네, 지금 단단한 수비가 이어지고 있고 파고 들어도 저글링 손해로 이어집니다. 우선 병력 뒤쪽으로 물리고 있고요. 더 많은 가스량을 보유하고 있는 김명운 선수.
발업에 초기에 투자를 했냐 안 했냐 이런 차이가 분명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가스 차이로 어, 드러날 수 있는 거죠.
네.
저글링을 끝까지 활용하지 않고 결국 이제 저글링을 끝까지 만약에 활용을 해서 다 날려버리게 됐을 때 본인의 장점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좀 사라질 수 있어서 저글링을 일단은 좀 남겼고.
네. 음. 드론 한 기 차이.
예, 한기 차이도 있고 또 상, 어, 김명운 선수는 수비적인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sunken도 지은 상태에서 드론 추가 자체가 또 빠르지 못했었거든요.
네. 지금 아직도 지금 발업된 저글링이 있기 때문에 한번 놓치는 순간에 일꾼 한두 개라도 예, 물어뜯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어우, 그래도 수비. 저글링과 sunken을 통해서 막아내고 있습니다. mutalisk 생산되고 있고요. 여기 들어온 저글링 끊어냈고,
오, 예, 그러면서 저 overlord라도 하나 아, 좀 잡아주는 것이 지금은 좀 크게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네, 여기 세 기.
요런 타이트한 상황에서 정말 중요하죠. 뮤탈이 한두 개라도 더 먼저 뜬 상황이면은 분명히 상대방의 날아다니는 반항 못하는 overlord를 끊어주면 예, 그 차이를 통해서 드론 차이라든가 유닛 차이를 만들 수 있거든요.
네. 네. 아, 여기 하나 더.
네.
spire 건설 시기 차이 때문에 지금 mutalisk가 하나가 지속적으로 많습니다.
좀 열쇠. 네.
그것을 활용해서 제공권을 잡았다라는 이런 측면을 결국 상대방의 인구수를 막는 데 활용을 해서 계속 이제 유닛상의 차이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네.
음, 와, 예, 그러면서 굴려 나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계속 찾고 있죠.
상대는 over가 over가 막혔고 테크 자체가
우와.
와,
느려 늦다 보니까 mutalisk가 못 따라오잖아요.
우와.
그런데 저게?
네.
우와.
야, 살 사람은 살 overlord는 사네요. 그 사이에 왼쪽엔 저글링, 오른쪽에는 뮤탈리스크가 지나갔어요.
네. 네.
계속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한번 받아쳐야 되는 임홍규 선수고요.
네.
뮤탈리스크 여섯 개, 저글링 두 개까지.
예, 지금 짜내야 되는 입장에서 짜낼 게 없었어요. overlord 때문에.
네, 들어섭니다. 이 한 개 차이가 굉장히 뼈 아플 수 있거든요. 방어타워도 없고.
그리고 저글링 한 쌍도 지금은 들어갔고요.
네, 여기서 이 병력 지금 잡아내야 되는데 scourge 두 개 들어옵니다.
아, scourge 추가되는 타이밍이 너무 뼈 아플 것 같은데요. 따라 여기다가 붙여놓고 상대 나오는 scourge 잡아내고, 예, 뭐 드론까지 지금은 잡아내면은 확실하게 붙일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아, 드론 피해가 지금 너무 커요.
아, 유연합니다. 뮤탈 유연해요.
네.
최재.
체제 김명운 선수 이번 경기까지 잡아내면서 삼 대 일 매치 포인트를 기록합니다.